창조의셀 진하나 자매입니다. 먼저 아울리치의 은혜를 나눌 수 있도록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결혼 전 함께 아울리치에 갔으면 좋겠다 하셔서 순종하는 마음으로 참가 신청을 하게 되었습니다. 남자친구는 등록비와 항공료도 다 입금한 상태에서 건강상의 문제로 아울리치를 갈 수 없는 상황이 되어 취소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용기 내어 가는데 같이 신청했다가 저만 혼자 가게 되어 또 건강이 좋지 않아 같이 갈 수 없는 이유라 속상함이 컸습니다. 그런 저를 보며 남자친구는 그곳에 가서 선교하고 돌아와서 영혼 얘기를 하며 밝아지는 내 모습을 생각하니 기쁨으로 기다릴 수 있겠다고 응원의 편지를 한 통 건네주었습니다. 저는 이 또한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을 것이라 생각하며 마음을 다잡고 아울리치를 향하여 발걸음을 옮겨갔습니다. 그런 중에 아울리치를 준비하는 과정에서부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는 시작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저에게는 직장에 대한 걱정이 컸고 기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실 이번 연도에 쓸 수 있는 연차를 모두 소진하여 어떻게 해야 할, 좋을지 기도하였는데 연차 없이 아울리치를 갈 수 있는 상황이 되었고 결혼 준비를 한다고 연차 다섯 개를 더 얻게 되는 배려를 받았습니다. 내가 기도하는 것보다 훨씬 더 좋은 방법으로 해결해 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며 저의 아울리치는 시작되었습니다. 첫째 날 네트워크 교회 지체들과 함께 팀으로 꾸려져 팀끼리 미션과 해피미팅을 진행했습니다. 처음 보는 사람들이지만 어색할 겨를도 없이 하나가 되어 같은 말, 같은 마음으로 복음이 간절한 영혼들에게 다가가 백지전도를 하며 두 날개 연합선교의 탁월함을 알게 하셨습니다. 푹푹 찌는 더위와 비도 왔다 갔다 하는 날씨에 하나님께서는 저희가 사역할 때는 비를 그치시고 이동할 때와 해피미팅을 할 때는 비를 준비하시어 보다 시원한 날씨 속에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었습니다. 둘째 날에는 지프니 운전수가 원래 예정된 장소와 다른 곳에 내려주어서 그곳에서 백지 전도를 할 수밖에 없었는데 그곳에서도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뜻이 있을 거라는 우리 팀 단기 선교사님의 말씀에 기대하며 때에 따라 순간마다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말이 통하지 않기에 할 수 있는 것은 준비하, 준비해간 언어로 복음을 전하는 것밖에 없었습니다. 그저 마음속으로 기도하며 하나님만 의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희 조에는 초등학교 오 학년 어린 친구가 있었는데 이 친구가 작은 목소리로 전하는 복음에도 복음을 듣는 영혼들이 눈물을 뚝뚝 흘리며 연신 찾아와 주어 고맙다는 말을 하였습니다. 말로만 듣던 이런 광경을 직접 눈으로 보며 경험하게 되니 이곳에 와야만 만날 수 있고 느낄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가 이런 것임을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 초청 예배 때 제가 복음을 전한 영혼이 초청 예배에 온 것을 봤을 때는 정말 기뻤습니다. 마치 천국잔치를 보는 것 같아 구름 위에 오른 듯 마음이 들떴던 것 같습니다. 막간의 시간을 이용하여 아웃리처들이 거리로 뛰어다니며 곧 축제가 시작된다는 말을 지나가는 사람 모두에게 건네며 초청했더니 자리가 부족하여 아웃리처들이 앉은 자리를 내주어야 하는 상황도 생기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차고 넘치도록 가득 찬 사람들과 함께 천국잔치 같은 예배가 끝나고 돌아가는 발걸음들이 모두 가벼워 보였고 넓은 밝은 모습에 감격스러웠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렇게 초청된 영혼들이 교회로까지 나와 잘 정착되어 훈련받아 셀리더로 일꾼으로 세워지고 그들이 교회를 든든히 세워가는 것을 들으니 이 가치로운 일에 내가 함께할 수 있고 조금이나마 쓰임받을 수 있음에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가 이렇게 전도하고 양육과 훈련으로 일꾼을 세워가는 일, 하나님께서 주신 비전과 사명을 잘 감당하고 있음을 확실하게 느끼며 우리 교회의 소속감과 애착심, 자부심이 더 깊어지는 시간이었습니다. 또 우리 교회에서 파송된 단기 선교사님들이 해같이 밝고 행복하게 사역하는 모습을 보며 몇 개월 전 떠나보낼 때는 오히려 내가 막막하게 느껴졌는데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사역하는 그분들이 가장 행복한 사람이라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이제 저도 하나님 나라를 위해, 교회를 위해 내가 마땅히 해야 하는 일 앞에 온 마음과 힘을 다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가치로운 일들로 누구보다 행복한 평신도 사역자가 될 것입니다. 한국으로 돌아오기 전 마지막 예배 때의 말씀을 지금도 생각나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것이 가장 고상한 삶이라는 것을 몸소 깨닫게 되었고, 아웃리치를 통해 영혼을 살리는 것, 일꾼을 세우는 것, 생명보다 더 귀한 것을 없음을 눈으로 보았기에 이제 이 생명을 전하는 일에 더 잘 쓰임받도록 훈련에 임하며 사역에 임할 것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에 온 지 십 년이 다 돼가는데 이번 아웃리치가 처음이었습니다. 전통교회에서 가는 비전 트립도 가보았고 선교단체에서 하는 선교도 가보고 해서 뭐 특별한 게 있겠나 하는 선교에 대한 선지식으로 오랫동안 마음을 열지 못했고 교회가 하는 일에 순종하지 못했던 마음이 죄송했습니다. 그동안 은혜의 기회를 스스로 빼앗은 건 아닌가 후회가 됩니다. 그러나 이번 아웃리치를 통해 제가 다시 살아나게 되는 은혜를 받았으니 이제 이 생명력으로 더 많은 사람들을 살리는 일꾼이 될 것입니다. 또 준비하는 결혼을 통해 하나님의 생명력 넘치는 가정을 함께 이루어갈 것입니다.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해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빌립보서 삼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존경하는 담임 목사님, 마음만 가지고 있던 아웃리치에 결혼 전 함께 가자 권면해 주시어 회복과 은혜가 있는 아웃리치를 경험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는 교회가 하고자 하는 방향에 동참하여 같은 말 같은 마음으로 정의치하는 제자가 되겠습니다.
나를 너무나도 사랑하시고 언제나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는 사랑하는 나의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선교는 생명입니다.